안녕하세요. 파코코리아인더스입니다. 저희는 핀란드 제나노사의 제나노 오이오공이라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제품은 공기오염 제거 장치라는 명명으로 사용되는데요. 일반적인 공기청정기나 공기정화장치가 아니라 안에 특수한 플라즈마 기술을 이용해서 바이러스, 박테리아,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균을 포함하여 어, 악취 제거, 그리고 냄새 제거, 그리고 또 기타 브이오씨나 수많은 어, 삼 나노 크기 미터까지의 입자들을 모두 제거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현재 그 핀란드에서 판매한 사례로는 약 오십여 개국 이상의 세계 국가에 수출되고 있으면서 만 대 이상이 지금 가동되고 있고요. 그리고 메르스 사태 때 중동 병원 등에 수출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사태를 막기 위해 중국 등 국가에 많이 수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기의 장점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까 말씀드린 삼 나노미터 크기까지 입자를 제거할 수 있다는 점과 안에 자동 세척 기능을 포함하고 있어서 어, 별도의 특별한 유지보수를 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어, 품질 관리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헤파 필터를 사용하지 않아서 차압이 생기지 않아서 어, 넓은 공간의 면적을 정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기기입니다. 이상입니다.